자, 칠판 들고 써봅시다. 자, 이거 behave야, behaves야?
Behaves.
왜?
Animal.
or이죠, or.
네.
이 식물 또는 저 동물이니까 이제 얘는 따로 오는 거니까 behaves.
네.
특이한 아까 뜻 뭐였죠?
Unique.
Unique 말고 똑같은 거.
아, 유수.
그래,
Unusual.
unusual. Usual이 일반적인 이런 거란 말이야. 일반적이지 않은 이거니까 특이한이죠. 알겠지?
네.
자, 그 다음 설명이란 단어 뭐였어요? 설명. 어 count 알겠어?
Account, account.
Account. 뜻이 여러 가지니까 이런 영영풀이 자 쓰여지거나 말해지는 설명이야. 알지?
네.
뭐 일어났던 무언가에 대한. 됐죠?
네.
자, 그 다음에 자, 여기 will go go.
Go.
왜?
If 때문에.
If 때문에 will 쓰지 않는다.
맞아요.
자, 여기 called 피피가 뒤에서 꾸며주는 거네요. 여기 뭐 생략된 거야?
Which are
Which are. 자, 그 다음에 이게 knowing이에요? known이에요?
known.
어, 피피 알려진 거니까. 자, look하고 look like 차이는 뭐야? Look은 뒤에 뭐고? Look은 뒤에 뭐 오는 거고? 형용사. Look like는
명사.
명사. 여기는 지금 that절 온 거라고 했어. That절.
네.
여기 접속사 that 생략된. 그래서 look like가 되는 거죠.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뭐야? 왜 이러한 독특한 모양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니? 딱 이 해석 보고 알아야 돼요. 이거 뭐였어? 우선 뭐 적어? Do you think 적어. 알겠지?
네.
그 다음에 의문사 어디다 적는 거야?
바로 거기 앞에.
어디 앞에?
두 앞에.
그래. 그러면 의문사 여기서 의문사 뭐예요? 해석 봐봐.
어, Why.
Why? 왜? 이거니까 여기다 why 적으면 되지.
네.
그 다음에 주어. 주어 뭐야?
Unique.
네?
아, shape. The baobab.
에? 바오밥이잖아. 바오밥이. 알겠지?
네.
주어, the, baobab. 동사,
Has.
has, this unique shape 그대로 적어주면 되지, 그지?
네.
이 독특한 모양을 의주동 알겠어? Do you think 적고 의, 의, 주동 이렇게 적으면 되잖아.
네. 주.
알겠지?
네.
자, 질투 이거 뭐였어요?
주, 지루.
질, jealousy. 명사야, 명사 이거는.
네.
이거는 다 뭐야? appear야, be appeared야.
Appear.
왜?
To.
지라? appear야, be appeared야.
Appear.
왜?
Appear은 B P가 없어요.
피피 안 쓴다. 알겠지?
네.
자, 그 다음에 여기 문제는 없지만 이거 뭐라고 했어요? 부사의 도치야. 이거 원래 문장 써봐. 원래 문장. 원래 문장은 뭐야? 이걸 중심으로 앞뒤 바꾸면 돼. 적어놔. 이거 원래 문장. The graceful palm tree. 오케이?
네.
Came next죠. 원래 문장은 이거야.
네.
자, 근데 이 next라는 부사가 앞으로 갔으니까 얘는 명사니까 뭐예요? Down fell the man이야? Down he fell이야?
Down fell the man.
그래, 명사니까 알겠지?
네.
그래서 요 어순이 됐다. 알아두라고. 어떻게 쓰는 거 나올 수도 있어요. 간단해서 그런 거지. 자, 그 다음 거. 여기도 appeared야, was appeared야.
Appear.
왜?
be 피피 안 와서.
그죠? 여기는 앞에 거야, 뒤에 거야?
뒤에 거.
왜? 앞에 건 뭐 어떤 표현이라고? It is 줄임표.
이디.
이게 이게 소유격이고, 그죠?
네.
자, 그 다음에 요거 참으로 아름다운 이라는 뜻으로 쓰였어요. Extremely good, beautiful, impressive. 알겠지? Magnificent. 알겠지?
네.
Magnificent. 질투하는 이라는 형용사 뭐였죠? 형용사는
G.
jealous.
G.
알겠지?
네.
여기다 y 붙이면 뭐고? 명사. 알겠죠?
네.
자, 그 다음에 여기는 up it이야, it up이야?
Eat up.
왜?
Check it out.
Check it out. 알겠지?
네.
거꾸로 표현 뭐였죠?
Undress.
거꾸로 심었다.
Up down.
Up.
어, 어, un,
거꾸로 뭐였죠? Up. Up down 맞나? Up down인가? 이, 이 새끼 이때는 나 생각이 헷갈리네. 뭐였지? Upside down.
upside down.
Up down이 아니라 이 새끼야. Upside down. 알겠지?
네.
자, 여기는 quiet야, quietly야?
Quietly. Quiet.
왜? 그것을 조용하게 만들단데. 조용하게인데 왜 quiet야?
E, C, T, L라고 하면 안 돼요.
저거 He made her beautiful이지.
네.
그는 그녀를
아름답게 생각했다.
ly 붙어 안 붙어?
만들었다. 안 붙어요.
그거라고. 알겠어?
네.
이런 거 틀리면 선생님한테 영어 배웠다고 하지도 마. 알겠지?
네.
창피하니까. 자, 그 다음에 a rest는 뜻이 뭐고?
잠시.
Take a rest. 휴식.
음.
The rest가 나머지. 알겠어?
네.
자, 이거 seem to 부정사 이거 어떻게 된다고요? 자, 요 주어가 여기로 오는 거야. 여기 that 쓰고 접속사 that. 그리고 the roots 오면 되죠.
네.
그 다음에 요 to 부정사가 여기 동사로 오는 거야.
네.
그래서 grow 적으려고 했는데 시제 신경 써야 되잖아. seemed잖아. 그럼 뭐 적어야 돼? Grew. 알겠지?
네.
이거는 학교 선생님 적어줬으면 나올 수 있다.
네.
자, 그 다음 여기. 자, 아프리카의 원천, 원천 뭐였어요?
Sauce.
Source.
Sauce.
알겠지?
네.
스펠링 잘 쓰고. 자, 이거 do you think why야? Why do you think야?
Why do you think?
이거 의주동 그거야. 이렇게도 나올 수 있으니까.
네.
자, 여기 so예요, such예요?
So. 아, such.
왜?
Such a 혁명.
알겠어?
네.
바꿀 수 있어?
네.
거대한 뭐였어? Enormous. 알겠지?
네.
자, 이거 because야, because of야?
Because of.
왜?
어, 뒤에 the weather이 있어서.
명사만 왔으니까. 알겠지?
네.
여기는 뒤에 그것이 자란다. 완전해요, 불완전해요?
불, 아, 완전해요.
자란 완전하니까 where in which.
음, 네.
알겠어? 자, 이거 나올 수 있다.
네.
그렇게 건조한 날씨에서 식물들은 생존하기 어렵다. 자, 그러한 건조한 날씨는 is hard죠. 그지?
네.
누가
The plant.
더?
Plants.
더?
Plants.
아, 여기서의 포인트가 뭐야?
All plants.
to부정사 앞에 for 목적어 의미상의 주어. 알겠어, 모르겠어?
네.
그 다음에 it is hard 이렇게 쓰면 그것은 어렵다. 이거 가주어로 표현한 거잖아.
네.
그러면 진주어가 뭐야? To survive in such dry weather죠.
Five.
그런 날씨에서 사는 건 어렵다. 누가? 누가?
식물.
그럼 여기도 뭐 적어줘야 돼?
For plant.
For plants. 알겠어?
네.
이거 위에 거를 먼저 외우고 그 다음 건 이해. 자, 여기 what이나 that이나 물어봤을 때 뭐 따져야 돼요?
뒤에 완전하죠, 완전해.
바오밥은 자랄 수 있다. 완전해, 불완전해?
이 완전해요.
완전하죠? 자, 그리고 콤마 찍고 뭐뭐에 도달하는 거지, 얘가.
네.
그러니까 ing. 그 다음에 reach는 뒤에 to나 이런 거 온다, 안 온다?
하나요.
안 온다. 알겠지?
네.
저장하다 뭐였죠? 저장하다 store.
Stories.
알겠죠?
Stores.
store. 알겠어?
네.
단수니까 s 붙은 거고. 알겠어?
네.
자, 그 다음에 이것도 아까 그거죠?
네.
그 다음에 이거 영영풀이니까, 왜냐면 다른 뜻이 있으니까 store. 시계는 왜 봐, 이씨. 화장실 존나 오래 갔다 온 거. 자, 이거 many하고 much는 뭐 묻는 거야? Many하고 much는 셀 수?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이거 셀 수 있는 거야, 없는 거야?
없는 거.
왜? 뭐, 이거 보면 안 돼요?
Water.
Water야, water. 자, help 다음에는 바로 동사 원형이 올 수 있는 거야.
원형.
알겠죠?
네.
To가 생략돼서. 자, 그 다음에 자, 요거는 요 valuable이라는 단어 나왔을 때 요거 조심해, 요거. 앞에 얘는 in이 붙었지만 얘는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그러니까 가치를 매길 수 없을 정도로 귀중한 이런 뜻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로 요 앞에 있는 건 다 valuable이야. 귀중한, 귀중한, 귀중한. 얘도 똑같아. 값을 매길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한 이런 뜻이야. 알겠지?
네.
Valueless는 이건 반대라고. 이제 여기서부터 가치 없는, 가치 없는. 알겠지?
네.
이건 학교 선생님 저, 아니 단어 조금이라도 적어줬으면 나올 수 있어요.
네.
여기 적어준 거니까. 자, 여기 is야, are야?
Is.
왜?
아, 저 바오밥 두 개 그거라서.
뭐가?
The baobabs
Baobabs? Baobab apostrophe s인데?
are
왜?
여기 bark, leaves, fruit 여러 개라서.
그래, 여러 개잖아. 알겠어, 모르겠어.
네.
자, 그 다음에 이거 문제정 선생님 못 내는데 여기다 적어놔. 여기 뭐 생략된 거야? Are used 적어놔. 이거 생략된 거. How야, what이야 저거?
아, what?
왜?
어, 의준호.
How하고 what. 이거 뭐?
느낌표라서.
느낌표 뭔데? 감탄문.
감탄문.
감탄문 어순 어떻게 된다고?
How. 아, what a 혁명.
What a 혁명.
What a 혁명.
How는
물어보는 거.
how는 어떻게 된다고 어순?
How a 혁명.
How의 혁명, what a 혁명 똑같아요?
How 명형.
Such,
Such 형 어혁명.
what,
What a 혁명.
so,
명, 아, 형, 어명.
how, so하고 how하고 똑같고 such하고 what하고 똑같은 거라고.
형어명.
알겠어?
네.
그럼 여기 what이야 how야?
와, what a 혁명.
왜? 알겠어?
네.
여기 바뀌면은 how가 될 수도 있는 거라고. 그 다음에 얘네가 놀래키는 게요. 얘네가 놀램을 당하는 거야.
당하는 거. 키는 거.
삶의 원천이 우리한테 놀래키는 거잖아.
그러므로 ing.
알겠어?
네.
그거 꺼.